반갑습니다. 타이큰 주식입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계속 증시가 계속 분위기가 좋지 않아서 좀 추천드리기가 좀 곤란한 면도 있었고, 제가 주식시장을 좀 계속 들여다볼 좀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지도 못했고, 하여튼 뭐 이런저런 이유로 해서 제가 유튜브를 잠깐 동안 좀 쉬었었는데, 오늘 한번 확인해 볼 종목은 에이치엔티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을 일단 추천드리는 것은 아니고, 일단 그 차트를 보는 방법, 그리고 이런 그 대박주, 쉽게 얘기하면 이런 대박주들이 어떻게 대박이 났는지, 차트를 보고 왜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는지, 아니면 이런 차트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 이런 차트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드려보고자 방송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일단 차트를 말씀드렸으니까 차트를 먼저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좀 긴 빅픽처로 보게 되면은 이게 최저 가격, 화면상에 지금 확인되고 있는 최저 가격은 2,500원입니다. 2,500원이었는데 지금 현재 가격은 13,700원, 14,350원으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고, 얼핏 봐도 거의 한 뭐, <coughs> 아, 죄송합니다. 거의 한 뭐 7배 정도, 6, 7배 정도가 지금 폭발한 주식인데, 한번 차트를 역으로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볼게요. 이 차트가 왜 이렇게 대박이 났는지를 일단 한번 거꾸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늘려서 역으로 한번 가볼게요. 본격적으로 폭발을 하기 시작한 시점부터 제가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급등을 하기 시작한 점이 이쯤이죠. 이쯤을 보시게 되면 이쯤에서 이제 여러분은 어떤 것들이 보이시나요? 제가 봤을 때는 그 노란색 21선과 노란색 21선과 녹색선 61선이 골든 크로스가 난 지점이 아마도 2019년 2월 7일 금요일쯤 될 거예요. 이때 가격이 3,905원 정도로 이제 마감이 된 것 같은데, 보시게 되면 그 차트상에 지금 갈색 화살표하고 분홍색 화살표가 지금 섞여 있습니다. 갈색 화살표는 CCI 기준선 상향 돌파, 그 다음에 분홍색 화살표는 그 이격도 침체라는 그 보조지표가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네이버를 통해서 정의는 제가 내려드리진 않고 쉽게 얘기해서 정말 쉽게 설명드리자면 CCI 기준선 상향 돌파인 이 갈색 화살표와 DI 플러스가 DI 마이너스를 상향 돌파라고 표시되어 있는 빨간색 화살표는 좋은 의미의 그 매수 신호일 때 많이 찍힌다고 보시면 되고, 반대로 분홍색 이격도 침체는 팔아야 할 때 주의 정도 주의를 해야 된다, 내지는 팔아야 된다, 매도를 하는 매도 신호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눈으로 보시다시피 차트가 지금 밑으로 내려 꽂을 때는 분홍색 화살표가 어김없이 찍혀 있습니다. 어김없이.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는 급소는 이 지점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지점. 언제냐면 날짜로 치면 2019년 2월 7일 목요일 날이 급소였어요. 이게 왜 급소인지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그 차트가 골든 크로스가 난 지점이 눈으로 확인되는 지점은 뭐 1월 말쯤이 되겠네요. 1월 말쯤인데 이게 차트가 21선과 61선은 20일과 61선의 이동 평균선을 나타낸 것이기 때문에 21선, 61선에 각각 이동 평균선을 나타낸 것이기 때문에 늦게 반영이 됩니다. 늦게. 그래서 골든 크로스가 정확히 난 지점은 눈으로 확인했을 때는 1월 말이겠지만 실제 차트상으로 골든이 일어났던 지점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렇게 2월 7일이 골든 크로스가 확인이 된 지점으로 제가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밑에 거래량을 보시면 이 밑에 빨간색 요쪽, 지금 요쪽 거래량을 보시면 거래량이 거의 전무하다가 이날 이제 보조지표가 뜨면서 이제 100만 주가 넘기 시작한 시점이 지금 두 번이 확인이 되는데, 첫 번째 지금 180만 주가 지금 거래가 된 날은 안타깝게도 21선이 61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이것은 급소라고 보기가 어렵고요. 그 다음에 확인되고 거래량이 증가한 이 지점 3,905원을 찍은 189만 주가 거래된 날, 요날이 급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후에 이제 차트가 진행이 어떻게 되냐 하면 이제 각종 5일선, 11선, 21선, 61선, 121선 이런 각종 저항대 매물을 꾸물꾸물 이렇게 돌파를 하다가 다시 한번 이제 이쯤에서 2월 26일 날 차트에서 보이는 이날이죠. 2월 26일 날 갭상승이 일어났어요. 갭상승이 일어나면서 밑에 거래량 차트도 한번 봐주세요. 밑에 거래량 차트 보시면 170만 주가 거래됐죠. 거래량이 거의 없던 주식이었는데 이후에 다시 거래량이 급증을 하면서 이제 장대 양봉을 뽑아줬고, 이후에 거래량 급증한 이 장대 양봉이 음봉을 완전히 다 뒤덮었습니다. 뒤덮었기 때문에 이건 뭐 강력한 매수 신호라고 볼 수가 있고, 기관은 이 기회를 통해서 거의 다 털어냈어요. 다시 털어냈지만 전부 기관이 나가지는 않았다는 거. 그리고 나서 차트를 보면 이제 장대 양봉의 절반의 법칙, 절반 매수의 법칙이 확인될 수 있는 5,200원 선이 다시 기회가 왔고, 이때만 매수를 한다고 하더라도 조금 이게 좀 약간 지루했겠지만 기다리면 다시 차트가 61선 지지를 받고, 보시면 61선 이제 밑으로 빠지느냐 안 빠지느냐에 따라서 이 주식을 손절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제 관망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었는데, 밑에 보시면 분홍색 이격도 침체 화살표가 찍혀 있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급소가 나왔어요. 이 다시 한번 두 번의 이제 기회를 줬는데, 이 두 번째 급소 같은 경우에는 4월 24일 수요일 날 보시게 되면 그 갈색 화살표의 그 화살표 보조지표 CCI 기준선 상향 돌파 그 보조지표가 확실히 뜨면서 21선과 61선을 한 방에 다 뚫어버렸죠. 21선, 61선을 한 방에 뚫고 밑은 최저가는 61선의 지지를 받고 있고, 그 이후에 음도지 상승 및 상승분에 대한 그 차익 실현 매물이 음도지 모습으로 나타났고, 이것도 이제 주가의 향방을 확인할 수 있는 그 도지 형태, 십자가 도지 형태의 이제 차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후에 다시 재상승을 했습니다. 다시 재상승을 했고, 그리고 여기에서 또 한번 확인해야 될 게 경사로에서 갈색 화살표인 보조지표가 만나게 되면 급등을 하더라. 이런 것을 또 한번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그 다음 날을 한번 보시게 되면 장대 양봉 이후에 도찌 형태인데 양도찌 약간 지금 길이가 좀 있는 그 도찌 형태인데 다시 상승을 했죠. 한번 뺐다가 보시면 이쪽 부분이죠. 처음에 한 6,700원대에서 이제 장 초반에 시작을 했다가 좀 뺐다가 다시 올렸죠. 여기까지 올렸다가 다시 빠져서 도찌 형태가 됐고, 이후에 다시 이쪽에서 6,800원대에서 7,300원대까지 끌어올렸다가 다시 음봉을 맞고 7,040원대, 7,000원대까지 이렇게 다시 하락을 했었는데, 그 피뢰친 부분은 다 제외를 하고 양봉의 길이로만 봤을 때는 양봉 상승했고 상승했고 이런 모습으로 봤을 때 이 주식은 아직 상승력이 끝나지가 않았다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이후에 급격한 상승을 하게 됩니다. 상승을 하게 되고 분위기가 계속 좋죠. 계속 이제 타고 올라가다가 다시 한번 이쯤에서 이제는 21선에 이제 5일 11선 지지를 받아서 양봉이 나왔고, 그 이후에 갭도지가 떴죠. 갭도지가 아직 이 주식이 계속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폭발할 수 있다는 그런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 차트상으로서. 그리고 이후에 확인해 보시게 되면 이제 계속 이제 그 물량을 이제 소화하는 지점이 한 며칠, 한 주간 정도 이제 물량 차익 실현 매물이 이제 나오는 모습이 이제 도지 형태로 지금 확인이 되는 모습이고, 이후에 다시 한번 또 재상승을 했다가 지금 보시게 되면 파란색 11선 매매 계속 보유를 하셔야 됩니다. 이때는 보유를 하셔야 되는 전략인 거고, 보시면 지금 21선에 이제 21선으로 밑으로 이제 빠지게 되면서 이제 주의 신호가 나왔죠. 이격도 침체 화살표가 나오게 됐고, 이후에 이제 이격도 침체 화살표가 계속 나와 있는데, 이제 빨간색 그 매물 소화가 좀 많이 됐을 때 그 빨간색 화살표가 이제 그 매물 돌파를 하는 그 예상할 때 이제 찍히게 되는데, 빨간색 화살표가 찍혔고 이후에도 계속 분홍색을 하면서 61선에 지금 걸려 있었는데 다시 상승을 했다가 이제 밑으로 다시 지금 빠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주식 같은 경우는 지금 향방이 21선과 61선, 5일선, 11선이 지금 차트가 지금 정배열이 되면서 물량이 지금 이제 나갈 사람 나가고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된 상태인데, 여기에서 만약 다시 61선이나 21선 지지를 받아서 양봉에 이제 그 장대 양봉이 연출이 된다고 한다면 다시 한번 이 주식은 크게 갈 수 있는 그런 주식인 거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 다음 차트는 어떻게 될 건지 예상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21선, 5일선, 5일선, 11선, 21선, 61선이 지금 차트 정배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보조지표가 뜨면서 장대 양봉, 여기 그 61선에 그 지지를 받는 장대 양봉이 연출이 된 경우에는 이 주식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더 갈 확률이 있다. 이렇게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고, 제가 주로 이제 참고하는 보조지표가 제가 PBR을 많이 보죠. 지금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전자부품 실장 기판 제조업주죠. 제조업주인데 PBR이 아직 4가 되지 않았어요. 3.97 정도 지금 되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주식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끝나지 않은 것 같고요. 그리고 한번 참고적으로 한번 보실 때도 이 기업의 주소지가 어디로 돼 있는지도 한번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지금 같은 경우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판교로 323, 삼평동이죠. 경기도 분당 삼평동. 삼평동이 어디냐면 판교예요. 판교. 쉽게 얘기해서 이제 동판교인데, 이 판교 쪽하고 강남 쪽에 있는 그런 회사에 있는 회사들은 일단 벤처기업이나 이렇게 좀 장래가 유망되는 그런 기업들이 많이 지금 국내에 있습니다. 실제로 가보시면 예전에는 강남 테헤란로 쪽에 이제 그런 기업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제 판교가 이제 제1 테크노밸리, 2 테크노밸리가 생기면서 이쪽에 이제 커다란 이제 직사각형 모양의 이제 좀 한 건물 한 20층, 30층 정도 되는 건물들이 판교에 가면 여러 많이 있어요. 직접 제가 그쪽에 근무를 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가면 뭐 포스코, ICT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뭐 안철수 안랩도 있고 그 판교로 한번 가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실 기회가 되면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업은 일단 판교에 있다. 판교에 있고 주주 현황을 보면 한국전자, 대한방수공업사, 남양 CPM, ATN 자사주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 여러 이제 기업들이 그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기업 분석을 보시게 돼도 지금 매출액과 매출원가, 총이익, 판매비, 관리비, 영업이익, 금융수익 등 지금 마이너스 찍힌 부분이 일단 확인이 되지 않는 걸 봐서 이제 재무 건전성이 일단 좋은 걸로 좀 확인이 되고 재무 비율 같은 경우에도 부채가 지금 줄고 있죠. 부채도 줄고 있고 PBR이나 이런 부분을 봤을 때도 이 주식은 아직 장래가 촉망되는 주식이다. 지금 많이 지금 오른 상태지만 이거를 좀 미리 발견을 해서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쪽 그 첫 번째 급수에서 확인을 만약에 했더라면 지금 뭐 5, 6배의 수익을 지금 났을 건데 지금 그렇게 하지 못했으니까 이렇게 이제 대박이 나는 주식들을 차트가 이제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한번 유심히 보시는 게 주식 매매 차트 공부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그런 의미에서 이제 요 차트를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한번 지금 뭐 어느 주식을 직접적으로 지금 투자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지금 확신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시장에서는 일단은 자금을 시드머니를 좀 충전을 해 놓으시고 대박이 난 주식들, 이런 지금 혼란장 속에서 지금 대박이 나는 주식들, 그런 것들을 차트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공부를 해보시면 주식 매매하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은 에이치엔티라는 주식을 말씀드렸는데 이 주식 이외에도 제가 알고 있는 네패스라는 종목이 있어요. 네패스. 예전에 제가 동영상에서 한번 추천한 적도 있는데 그 네패스라는 종목도 있습니다. 네패스. 네패스.
27,400원인데 보시게 되면 지금 같은 경우도 이 주식 같은 경우도 지금 이격도 침체가 지금 나타나면서 지금 주가의 향방이 이제 처질 것인지 아니면 다시 상향할 것인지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데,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갈색 화살표가 뜨면서 경사로에서 21선, 61선, 5일선, 11선을 모두 한꺼번에 돌파하는 그런 매수 신호가 뜨면 요거는 더 가겠죠, 당연히. 이 주식도 지금 대박난 주식인데 뭐 8,000원 하던 게 거의 한 3배 정도 지금 최고가 35,500원을 찍었으니까 8432, 한 4배 정도 날라갔네요. 8,000원에만 매수를 했다 그래도 4배 정도의 수익. 지금 밑에 기관 보유 수량도 굉장히 좋죠. 일단 이 주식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아무튼 이런 대박난 주식들이 어떻게 대박이 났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것들이 그 주식 매매하는 데 있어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네패스라는 종목은 지금 21선 매매 기법을 확인했다고 하면은 내리지 않고 지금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었던 그런 주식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여기도 21선과 61선이 골든이 나면서부터 이 주식이 21선을 찍고 계속 퐁당퐁당 하면서 계속 날라갔죠. 날라갔고 최근에 지금 이격도 침체 그 화살표가 찍히면서 요게 이렇게 됐던 시점이 이제 한일 무역 분쟁이 나면서부터 이제 이 네패스라는 종목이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 비메모리 반도체 주식인데 관련주로 제가 알고 있어요. 어떤 분이 그때도 댓글에 달아주셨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한일 그 반도체 그 부품 소재 그 무역 분쟁으로 인해 가지고 이때부터 지금 좀 안 좋기 시작했는데, 이 주식도 한번 차후 향방을 지켜보시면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는 주식에서 지금 비중을 최소로 지금 줄여놓은 상태이고, 기회를 봐서 한번 또 한번 시드머니를 충전을 해서 달릴 수 있으면 한번 또 달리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상 타이쿤 주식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간만에 촬영을 해가지고 말도 되게 많이 버벅거리고 했는데, 유튜브 찾아보시면 2배속 있습니다. 2배속으로 좀 청취하시면 빠른 시간 내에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